네, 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입니다. 오늘은 뼈이식 임플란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임플란트는 본체가 나사식으로 되어 있는 금속성 물질로 되어 있는데, 나사가 잇몸뼈라는 생체 조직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잇몸뼈가 너무 얇거나 두께가 충분하지가 않으면 치조골 안에 위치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족한 잇몸뼈를 좀 보강하기 위해서 뼈 이식을 계획을 하게 됩니다. 뼈 이식을 하게 되면 그냥 임플란트를 했을 때보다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보강이 되기 때문에 음식물도 별로 안 끼고요, 염증에 대한 저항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더 오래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뼈 이식을 하지 않게 되면 임플란트 수술을 할 때 무리해서 해부학적 구조물을 건드릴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손상이 되면 영구적인 장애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뼈 이식을 해서 충분한 치조골 부피를 확보를 하는 게 임플란트 수술할 때 중요합니다. 뼈이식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비용이 좀 추가가 되고요, 뼈가 굳어야 되는 시간만큼 치료 기간이 약간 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뼈 이식을 하게 되면 그냥 임플란트를 했을 때보다 통증이나 붓기가 약간 더 심하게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그런 단점에 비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훨씬 크기 때문에 요즘은 임플란트 수술을 할 때 거의 뼈 이식을 동반해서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정밀하게 3차원으로 뼈 이식이 들어갈 부위의 부피라든지 뼈 이식 양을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뼈 이식 해야 되는 양을 줄일 수도 있고, 또 절개, 잇몸 절개해야 되는 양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통증이나 후유증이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또 수술할 때 숙련된 치과의사가 재빠르게 수술을 끝내서 수술 시간을 줄이면 또 통증이 확 줄어들게 됩니다. 또 수술 전후에 적절한 진통제를 복용을 하게 되면 통증이 훨씬 줄어들기 때문에 통증에 대한 걱정은 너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뼈이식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 붓기도 더 생기고 치조골 내부에 뼈 이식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주변에 세균이 감염될 가능성이 좀 있으세요. 그렇게 감염이 됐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뼈 이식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있지만, 최근에는 기술이 많이 좋아지고 치과 재료가 개선이 됐기 때문에 예전처럼 그렇게 감염이 많이 일어나지 않고 감염 관리는 충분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뼈 이식을 받으셔도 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이 너무 심한 분이 골다공증 약을 장기간 복용을 한 경우에는 임플란트 치료 자체가 불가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뼈이식 임플란트 자체도 어려우시겠죠. 또 그 다음에 구강 위생관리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양치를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 치석도 잘 생기고 입안에 항상 염증이 가득한 분들은 저희가 임플란트 치료나 뼈이식 임플란트 치료는 구강 위생관리가 잘 된 다음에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흡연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좀 음주를 즐기시는 분들은 임플란트 치료 기간 동안 금주나 금연을 꼭 하셔야 되는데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뼈이식 임플란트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어금니 부위에서 중요한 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꼭 위치시켜야 되는 부위가 있는데 그 부분에 뼈가 너무 얇게 돼 있다든지 그 이전에 치주염, 염증 때문에 잇몸이 많이 손상되거나 소실된 분들은 뼈 이식을 반드시 해서 그 주변에 잇몸 상황을 개선시킨 다음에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뼈 이식 임플란트에서 뼈를 이식한다는 게 인공뼈를 떼서 붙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인공뼈가 들어가서 잇몸이랑 뼈 사이에 공간을 확보를 해 놓으면 자기 뼈가 그 사이로 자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식한 뼈 자체가 뼈가 된다기보다는 원래 자기 뼈가 자라 들어가서 뼈가 돼야 그게 뼈 이식이 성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뼈 이식을 해서 생성된 뼈는 원래 자기가 갖고 있던 뼈와 그 강도가 동일하기 때문에 더 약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뼈 이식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상악동 이식술이라고 코 옆에 광대뼈 안쪽에 빈 공간인 상악동, 빈 공간이 많이 커져 있으면 위에 있는 어금니의 뿌리까지 공간이 내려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금니가 빠지게 되면 위 잇몸뼈가 굉장히 두께가 보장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상악동 이식술이라고 해서 상악동 내부에 얇은 골막을 분리를 한 다음에 뼈와 골막 사이에 인공뼈를 집어넣는 것, 그것을 상악동 골 이식술이라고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아래턱뼈 같은 경우엔 턱뼈 내부에 굵은 혈관이랑 신경이 지나가는데 어금니의 치주염, 염증 때문에 잇몸뼈가 많이 없어지게 되면 신경 위에 있는 치조골이 많이 소실이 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무리해서 임플란트 시술하게 되면 신경이 손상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신경까지의 거리, 두께를 확보하기 위해서 치조골 증대술이라고 해서 그 상부에 잇몸뼈를 보강하는 치조골 증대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앞니라든지 작은 어금니 부위에 잇몸뼈가 너무 얇아져 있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분들은 두께를 보강하기 위해서 또 치조골 증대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뼈 이식을 먼저 하고 기다려서 뼈가 생긴 다음에 임플란트 치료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엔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서 뼈 이식과 임플란트 식립을 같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뼈가 너무 얇아서 거의 종이장처럼 얇아져 있는 분들은 임플란트 고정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뼈 이식을 하고 나서 충분히 기다렸다가 임플란트 시술을 하게 됩니다. 미리 잇몸 치료를 충분하게 받아서 뼈 이식을 하는 부위 주변에 있는 다른 치아들의 치주염이 없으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당이 있거나 혈압이 높으시거나 골다공증 약을 오래 드셨던 분들, 아니면 흡연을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신적인 컨디션이 괜찮다 싶으실 때 뼈이식 임플란트를 하셔야 성공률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뼈 이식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임플란트가 들어갈 뼈 두께가 충분하게 나오지 않아서 뼈 이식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직경이 더 작은 임플란트인데 더 두꺼운 임플란트와 동일한 강도가 나온다면 그렇게 두꺼운 임플란트가 아니라 얇은 임플란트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뼈를 많이 늘리지 않아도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특수한 재료, 예를 들어서 스트라우만사의 록솔리드 같은 재료로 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뼈가 너무 얇아서 못 하시는 분들은 그런 특수한 임플란트를 권유를 드리는 경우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상악동처럼 뼈의 높이가 너무 납작해서 긴 임플란트가 들어가기 어려운 경우에는 길이가 짧은 임플란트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그런 임플란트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에는 충분히 검증된 특수한 임플란트를 엄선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신 다음에 시간이 지나게 돼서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기면서 주변 뼈가 녹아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이 가끔 이 주변에 뼈 이식을 다시 해서 뼈를 다시 만들 수가 없는지 여쭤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기면 임플란트 본체 주변이 세균으로 오염이 됩니다. 그렇게 오염이 되기 때문에 뼈 이식을 해도 실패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어떤 사례에서는 오염된 부분을 소독해서 뼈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권유는 드리지 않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뼈 이식 임플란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